딱 하나, 딱 한 가지가 너무 치명적이에요.
딱 하나가 뭐야?
그 한 가지 바로 이런 말을 해도 되는 건지 정말 창피하지만 제 남편은 저에게 쌍욕을 해요. 제 남편은 저에게 쌍욕을 해요.
이거 방송에 나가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친한 정말 해보고 싶어요.
오늘 쌍욕 들어보는 거예요? 그래.
그래서 주문해주다가 야 수박 씨 발라 먹을까?
네.
아니 평상시에 이런다는 거예요. 친한 언니 집에 한참 수다를 떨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응 여보. 야 어디야? 야 야. 당황스럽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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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집이지. 미친 거길 왜 갔어?
말도 안 돼.
이렇게 다짜고짜 그러니까 다짜고짜 이렇게 입니다.
아니 여자친구들도 아니고.
이 정도는 욕도 아닌 거죠. 안녕하세요. 고민을 올리려고 작가님 전화를 받았을 때였어요. 어머 여보, KBS 안녕하세요 고민 올렸는데 사연 채택이 됐다고 연락이 왔어. 이 신발
신발려나.
이 신발 그렇게 얼굴이 팔리고 싶냐? 신발 신고 싶어? 이게 아내한테 할 소리입니까?
어, 진짜.
양가 어른들이 계실 때도 제게 정말 쌍욕을 해요.
아니, 어르신 있는데?
아유, 네가 복도 많지. 우리 며느리는 손끝이 야무져서 살림을 아주 똑부러지게 그냥 한다니까. 어머니 저를 이쁘게만 보시니까 그렇죠. 바로 그때 제 남편은 저를 꼭 안아주면서 조용히 아주 다정하게 귓속말로 야, 이 십장생아. 좋냐? 더 심한 욕들도 많지만 차마 방송에서 할 수가 없네요. 처음에는 장난처럼 시작했던 남편의 욕, 이제는 날이 갈수록 횟수도 늘어나고 수위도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와.
매일 이런 욕을 수십 번 들을 땐 정말 제 자신이 하찮은 존재 같고 너무 비참해집니다. 어. 말끝마다 제게 욕을 해대는 제 남편. 이제라도 고칠 수 있을까요? 와. 사실 뭐 쓰면 안 되는 말이지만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 쓰게 되잖아요. 자기도 모르게.
네.
욕 좀 해요? 이 뭐 멘트가 이래 내가. 뭐 엠씨가 엠씨가 어느 방송 엠씨가 게스트 모셔놓고 아, 욕 좀 해요?
아니 사연이
이게 뭐야? 예.
아, 욕 좀 즐겨 하시니까.
연관 검색어 제 이름 지금 욕이 나와요.
아, 왜요?
왜요?
일본 분이 이렇게 카메라 찍으시는데 제가 다행히 남한테 욕을 한 건 아니고 저 스스로 저에게 이렇게 자책하는 그런 욕을 한 적이 있어요.
네. 자책하는 에이 신발.
아니 뭐 그 정도는 아니었고.
그러니까 뭐 숫자 계열이에요? 아니면 그 강아지 계열이에요? 아니면
노래하고 와서 제가 아, 나 노래 못해서 이렇게 제가 그래도 아이돌인데
아.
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실망을 하실 줄 알았는데 실망은 많이 안 하셨네요.
아니 근데
예원이는 어때요?
저는 제가 강해 보여야 될 때 욕을 하는 편이에요. 좀 만약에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수근대려고 하거나 뭔가 낌새가 이상하다 싶으면은
뭔가 기분이 이상할 때.
어.
제가 더 오히려 전화하면서 전화하면서
예, 예.
세 보이려고, 세 보이려고.
아, 이런 조카의 크레파스 색깔, 키파 색깔. 그때 이 시뻘건 색깔 주고.
일단 뭐 주인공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민의 주인공 나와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앉으세요. 이게 가리시고, 예. 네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아니, 좀 약간 용납이 하는 스타일이네.
남편이 이 모습을 봤으면 또 욕했을까요?
네, 이렇게 그 말 못할 고민을 가지고 있는 스물여섯 살 장윤미라고 합니다.
네. 눈이, 지금 눈을 다치셔서 약간 눈이 빨가세요. 좀 양해해주고 봐주시고, 정말 그 남편이 쌍욕을 하세요?
아, 그렇습니다. 아, 네네.
아, 네, 해요. <laughs>
삐 처리.
이렇게 삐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남편이 하는 욕을 한번 그대로 한번.
어떤 욕들을 하는지.
기대된다, 기대된다.
아니, 여러분 기대돼요?
여러분, 여러분 괜찮죠? 예. 네. 진짜 한번.
네.
네.
이제 주로 이런 거는.
어, 굉장히 이분도 맛깔스럽게 하네요. 예. 또.